관계대명사 that과 what을 구분하는 문제로서 내신에서도 또 수능에서도 기출로 아주 많이 나오는 유형이에요. 자, 그럼 얘가 이제 어떻게 다르냐? 관계대명사는 what은 어떻게 다르느냐? 굉장히 다른 특징이 뭐냐면, 가장 다른 게 뭐냐면 얘는 선행사를 뭐 하고 있어요? 포함하고 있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는 이야기. 다른 관계대명사는 선행사를 앞에 있잖아요. 꾸미는 말이 앞에 있잖아. 그치? 근데 얘는 선행사 누구? 그 또 정해져 있어. 이거 외우고 있어야 돼. 관계대명사 what의 선행사는 누구다? the thing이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어. 그냥 선행사도 the thing밖에 없어, 얘는. 근데 the thing이 한국말로 뭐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여러분이 해석할 때 것이라고 해석되는 the thing을 포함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자꾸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the thing을 포함하고서. 자, 그래서 얘는 형용사절이 아니라 얘가 만드는 절은 무슨 절이 돼버리냐면 무슨 절이 나왔어요? 명사절을 이끌어버려. 명사절. 형용사절이 아니라 명사절을 이끌어버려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얘 접속사 기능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얘가 접속사로서는 무슨 기능을 한다? 얘는 접속사로서 무슨 절을 이끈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기능을 하는 거야. 자, 항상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잖아. 그렇죠? 자, 그럼 얘가 대명사로서 무슨 기능을 하는지 보자. 대명사로서 기능을 할 때에는 항상 주절을 보는 게 아니라 관계대명사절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느냐. 그거는 똑같아. 그거는 똑같은데, 자, 선행사 누구를 대신한다고? the thing을 대신해서 역시 얘도 주목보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주격, 목적격이 있어. 보어는 약간 잘 없어. 얘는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데 얘도 똑같이 다른 관계대명사랑 똑같이 지절 안에서는 주격 또는 목적격이 돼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플러스. 이제 얘랑 헛갈리면 안 돼. 얘랑 헛갈리면 안 돼. 자, 색깔 좀 달리해줘 볼게. what이 만드는 명사절. what이 이끄는 명사절, what이 이끌고 있는 이 명사절이 어디 안에서? 주절 안에서 주목보 역할을 해낼 수 있어. 주목보 역할을. 자, 그러니까 우리 이 두 개념을 먼저 생각해보자. 여기서 끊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관계대명사로서는 선행사 the thing을 포함해서 명사절을 이끈다. 자, 관계대명사절 안에서는 the thing을 대신해서 관계대명사절 안에서는 주격, 목적격 역할을 하는데 얘가 만드는 절은 주절 안에서 명사절이니까 명사절이잖아요. 명사절은 주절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주목보 역할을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게 관계대명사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고, 저번에 소유격 얘기했지. 또 소유격 저번에 얘기했고, 저번에 소유격을 얘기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여기 봅시다. 저번에 소유격 할 때 내가 그때 마지막 보여줬던 그 문장 있지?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유격 다시 한번 마무리하기 전에 소유격이랑 같이 붙어있는 이 명사가 문장 안에서 주목보 역할을 하는데 이게 주어일 때는 너희가 잘 보이는데 얘가 목적어일 때가 잘 해석을 못한다 그랬어. 어? 한번 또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것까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넘어갈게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넘어가고 관계사 테스트는 우리 마지막 주에, 자, 고1은 마지막 주 금요일 날 그냥 우리 본 시간에. 왜냐하면 예서가 아마 그때쯤은 없을 것 같아. 예서는 이제 어디야? 강릉역으로 가니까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모두가 다 문법 특강을 듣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금요일 날 본 시간에 테스트를 볼 거고, 다른 친구들은 관계사 테스트는 따로 시간을 빼서 시험을 볼 거예요. 자, 그럼 보자. 예를 들어서 the car, 자동차야. 네, 그것의 타이어를 이런 문장에 보자. The car whose tire I replaced last week broke down today. 그럼 어떻게 해석해요?
내가 저번 주에 교체한 차의 타이어는
자, 지금 오케이. 자, 좋은 오역을 잘 보여줬어. 교체한 타이어는이라고 했잖아. 지금 관계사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Last week.
이게 누굴 꾸며주니, 얘들아?
The car.
타이어를 꾸미는 거야, the car를 꾸미는 거야?
The car.
근데 지금 너희 머릿속에서는 타이어라고 해버렸잖아. 어? 얘를 꾸미잖아. 그러면 최종적으로 무슨 자동차는이라고 끝났어야지. 어? 그건 뭐야? 내가 항상 그냥 그것의 타이어 내가 교체했다. 그러면은 그것의 타이어를 지난주에 교체한, 내가 교체한 자동차잖아. 내가 항상 얘를 다 해석하고 어디로 다시 돌아가라 그랬어? 선행사로 돌아가라니까. 관계사절을 다 해석했으면 얘는 결국 누구를 꾸미는 거야? 그러면 뭐뭐한 선행사로 와야 된다고. 네가 다시 돌아와야 된다고. 근데 돌아오지 못했잖아 지금.
그래서 해석을 틀린다니까. 어? 자, 이 관계사절 안에서 주어가 뭐야?
I.
그럼 내가 교체했어. 뭐를?
타이어.
타이어를. 근데 누구 타이어야? 자동차의 타이어잖아. 그러면 내가 지난주에 그 타이어를 교체한 뭐가 되는 거야? 자동차지. 아니면 직독직해를 하고 싶으면 자동차, 그것의 타이어를 내가 지난주에 교체한 그 자동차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나는 직독직해를 그냥 이런 식으로 해버리거든. 그래서 타이어를 아 내가 교체 작년에, 아 작년에 지난주에 그래서 타이어를 내가 지난주에 교체한 자동차가 어떻게 된 거야? 고장났다 이렇게 되는 거지. 선행사로 다시 못 돌아가면 whose는 100% 망해. 그 다음에 whose tire가 지금 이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야. 이때가 제일 어려워. 어? 예를 들어서 그냥 the car whose tire got flat, got flat 하면 이건 좀 쉽겠지. 어? 타이어가 펑크난 자동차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네.
이때는 이 타이어가 주어고 이거를 잘 해, 이거는 좀 중간 난이도. 얘가 목적어가 되는 순간 난이도가 팍 뛰어. 근데 그거를 해석을 해놔야 돼. 모의고사에서 안 쓰냐? 아니 쓰지. 당연히 쓰지. 자주 쓰이는 그 관계사는 아니지만 한두 문장 쓰일 수가 있고 그 내가 보는 모의고사 세트 안에 아니면 내가 이번에 보는 중간고사 세트 안에 한두 문장이 나올 수 있는데 걔가 만약에 심지어 이게 목적어까지 된다. 그러면 이제 아주 킬러 문장으로 선생님 써먹기 아주 좋지. 이해되니? 그래서 꼭 알고 있어야 돼. 어. 몇 번 더 아직 안 썼어?
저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what으로 돌아오자. 자, 관계대명사 what은 다시 자, 접속사로서는 the thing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무슨 절을 만들어 버린다? 명사절을 만들어. 그 다음에 얘가 대명사로는 여전히 관계대명사절 안에서 선행사 누구를 대신해 지가 가지고 있는 the thing을 대신해서 주어나 목적 역할을 한다. 당연히 얘가 만드는 건 명사절이기 때문에 주절 안에서 주목보 역할을 한다. 자, 문장을 보면서 생각을 해봅시다. What he said surprised everyone. 자, 그럼 그가 말한 것이 되는 거죠. 그가 말한 것. 그가 말한 것. 명사절 선생님 보통 대괄호 표시하죠. 이게 명사절이에요. 그가 말한 것이 자, 놀라게 했어요. 누구를요? 모두를. 이렇게 되는 거야. 모두를. 자, 얘를 우리가 그래서 중학교 때 뭐라고 외웠어? what은 뭐라고 외워? 뭐라고 외웠니? 너희 중학교 때. The thing that이라고 외웠지. 이 that이 뭐야? 관계대명사 that이야. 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이게 관계대명사 that이면 뭐뭐한 뭐가 되겠어? 것 이렇게 되는 거지. The thing that이랑 똑같은 얘기는 that이 이끄는 절이 있는데 이게 관계대명사 절이야. 얘가 누굴 꾸민다는 거야? The thing. 이 the thing까지 얘가 가지고 있다 이 이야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 안에 누가 가지고 있어 지금? The thing이 들어가 있어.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그래서 그가 말한 것, 그가 말한 뭐야? 것 하면서 he said가 누굴 꾸미게 해석을 하는 거야? what을 꾸미게 하는 건데 what을 꾸미는 게 아니라 엄밀하게 하면 what 속에 있는 누굴 꾸미는 거야? The thing을 꾸미는 거지. 됐나요? 자, 그래서 이 절은 무슨 절이 돼버린다? 명사절이 돼버려요. 명사가 코어거든. The thing이 코어거든. 마지막에 the thing으로 끝나잖아. 그가 말했던 것 하니까 이 블럭 자체가 무슨 절이 돼버리는 거야? 명사절이 돼버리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전 여기다가 무슨 선행사를 적어놓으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지. 명사, 명사가 부딪히는 거지. The thing과 명사 두 개가 아무 연결고리도 없이 부딪혀 버리는 거야. 그러면 틀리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얘가 대명사 기능을 한다는 것을 생각해보자. 얘가 대명사 기능을 한다는 것을, 얘가 대명사 기능을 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the thing that으로 바꿔놓고 생각을 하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관계대명사 절이 이렇게 이 안에서 치자. 그가 말한 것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the thing이 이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that을 누가 대신하는 거야? That이 대신하는 거지? The thing을. 그럼 the thing이 이 문장 속에서 이 지금 관계대명사 that절 안에서 하는 역할이 뭐예요? The thing이, 자, the thing이 이 that절 안에서 하는 역할이 뭐예요? 목적어죠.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죠. 네? 자, 왜요? 주어는 여기 누구야 지금? He잖아, he. 그 다음에 said가 뭐야? 주 동사고 that이 뭐야? 그가 그걸 말한 거잖아. 그가 말한 것. 그가 그걸 말하는 거잖아. that이 무슨 격이야? 목적격이지. 자, 그럼 이걸 다시 what에다 넣어보자. what이 the thing이라고 그랬어. 이 관계대명사절 안에서. 맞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똑같이 그가 뭐 했어요? 말했죠? 뭐를? 그것을. 그러니까 what이 무슨 격인 거야? 목적격이라는 거지. 자, 근데 우리가 대부분 what을 선생님들이 아니면 what이 문법책에서 설명할 때는 what의 주격이 목적격이 있다는 말은 잘 안 해. 왜냐면 애들이 많이 헷갈려 할까봐 그냥 뭐뭐 하는 것 해갖고 what이 만드는 건 명사절이라서 이 주절 안에서 주목보로 쓰인다는 것만 보통 해설이 돼 있는데 what도 결국에는 지절 안에서는 이렇게 주격이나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목적격이 될 수 있는 거야. 왜 제가 그렇게까지 알아야 되죠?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이렇게 관계 대명사 절 안에서 얘가 결국에는 주어나 목적어가 돼. 봤지? 지금 봤지, 그치? 자, 목적어가 돼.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역시 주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표시하지 말고 what을 지워봤을 때는 뒤에 무슨 절이 남아있지? 불완전절이 올 수밖에 없는 거야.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있는. 왜? 여전히 what은 지절 안에서 대명사 역할을 하니까. 무슨 역할을 하니까? The thing. 선행사 무슨 역할을 대신한다고? The thing. 그래서 관계 대명사라고. The thing이 명사잖아. 그쵸? The thing을 대신하는 대명사라고요. what은 여전히 이 안에서. 그리고 접속사 역할을 볼 때는 얘가 지 자신을 꾸미게 만들어. 요렇게. 지 자신을 꾸미게 만들어. 지 안에 누가 있으니까는 the thing이 이제 끝나는 게 어쨌든 근데 이 전체 블럭은 형용사절이라고 안 하고 무슨 절이라고 한다고? 얘가 만드는 절은 형용사절이 아니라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걸 항상 기억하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이 만드는 건 명사절. 관계대명사 what도 지 안에서 the thing을 대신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at 다음에는 지절 안에서는 불완전절이 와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여러분이 혼동하면 안 되는 게 이 전체를 보게 되면 그러면 관계대명사 역할까지 생각하면 요거까지 보게 되면 what까지 포함하게 되면 이 절은 완전절이지. 항상 완전절이라고 했어. 얘까지 포함시키면 완전절이라고 했어. 왜? 목적어, 주어, 뭐야? 서술어잖아. 근데 얘를 빼고 생각을 하면 무슨 절이라는 거야? 불완전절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 전체가 너희가 이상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안 돼, 이거를. 왜 맨날 맨날 관계대명사 불완전절 얘까지 포함해서는 완전절이어야 돼. 근데 얘를 빼면은 무슨 절이 돼야 되는 거야? 불완전절이라는 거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우리가 이해했으니까 선생님이 다시 혹시 집에서 복습할 때 해라고 다시 여기다가 다 설명을 해놨어. what에서 the thing을 포함하고 있다. 포함하고 있으면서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한다. what이 지절의 수식을 받아 지절의 꾸밈을 받는다 이 얘기를 해놓은 거야. 이렇게. 이 얘기는 왜? 누굴 포함하고 있으니까는 the thing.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이게 what이 있으면은 뒤에 무슨 절이 있으면은 이렇게 하게 만든다고. 얘가 누구니까? The thing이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이 블럭 자체는 이제 이 절 자체는 아예 선행사가 없어. 선행사를 포함해서 명사를 포함해버리면서 무슨 절이 돼버리는 거야? 명사절. 그럼 이 절 자체가 주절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어? 주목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분석을 해보자. 아, 내가 이거 숙제로 줄 때 너희한테 이거 분석하라고 한 건데. 맞아. 다 했어? 오케이. 이게 열심히 외워서 와. 알겠지? 어. 이거 더 너희들 이거 분석은 했니? 이 문장들은 다?
응? 이거 집에서 다 분석해.
네.
어? 어떻게 분석하면 되겠어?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관계대명사 절인지. 그래서 얘가 꾸민다는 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접속사 기능이고 얘를 집어넣어서 얘가 the movie다. 그럼 무슨 얘가 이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까지. 그럼 얘는 목적격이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석, 항상 관계대명사 두 가지로 분석하는 거야. 아, 여기 명사절이니까 명사절이 아닌데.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인지. 그 다음에 얘가 누구를 수식하는지. 접속사 기능. 그 다음에 대명사 기능으로는 얘가 이 안에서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왜 whom 써놓은 거는 관계대명사 who는 목적격일 때는 뭐를 쓸 수도 있다? Whom. 이건 알고 있지? 자, 다시 what으로 돌아오자. What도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하는 거야. 그럼 분석을 해보면은 밑에 보자. I don't understand what you mean. 나는 이해하지 못해. 네가 말한 것을. 이렇게 됐어. 접속사 기능에서 아, 벌써 이 표시 자체가 이게 무슨 절이라는 얘기야? 명사절이지. 그러면 먼저 전체를 먼저 보는 거야. 어? 나는 이해하지 못한다. 뭐를? 네가 의미하는 것을. 그러면 이 what 명사절이 이 문장 속에서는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 목적어가 되는 명사절이야. 표시하고 있지 지금?
네.
자, 목적어야. 자, 그런데 그럼 여기서 지금 다시 얘를 분석을 해보자. 이제 대명사 기능을 봐야지. What은 항상 누구다? The thing이야. What은 의문사가 아니면 the thing이야. 나중에 우리 의문사 명사절 할 텐데 의문 대명사 what이라는 게 있어. 의문 대명사 what. 의문 대명사 what. 의문 대명사 what. 예를 들어서 가장 쉬운 거. 무엇을 너는 좋아하니? What do you like? 이렇게. 여기서 해석을 뭐라고 했어 내가 지금? 무엇이라고 했잖아. 이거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무슨 what이라고? 의문사 what이야. 근데 의문 무슨 사라고 그랬지? 의문 대명사. 이제 말한 김에 연결을 시켜볼게. 얘도 요 안에서 목적어 역할을 해. 왜? 너는 좋아하니 무엇을 이잖아. 목적어 역할을 해. 나 한 단계 더 가보자. 나는 알고 있어. 아, 이건 사실상 what은 의문 대명사랑 관계대명사 what이 좀 모호해. 나는 알고 있어. 무엇을 네가 어제 했는지. 자, 요런 문장이 있다 쳐보자. 자, 그러면 여기서 해석을 무엇이라고 해석을 하게 되면 의문사야. 뭐 관계대명사 what으로 해석이 상관이 없는데 무엇이야? 나는 알고 있어. 뭐를, 무엇을 네가 했는지. 그러면 이 what은 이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지? 지절 안에서, 의문사절 안에서. 여기서도 목적어야. 이렇게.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을 통해서 우리는 이게 누구랑 나중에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되냐면 의문 대명사랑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되고 의문 대명사는 마지막 날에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된다. 어쨌든 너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게 관계 대명사처럼 의문 대명사도 지절 안에서 대명사 기능을 해.
다시 적고 있지? 어? 야, 의문 대명사도 관계대명사처럼 명사절 안에서 무슨 기능을 한다고? 대명사 기능을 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의문 무슨 사라고 했어? 의문 대명사라고 했잖아. 의문 대명사도 관계대명사 what처럼, 의문 대명사 what도 관계대명사 what처럼 지절 안에서 무슨 기능을 한다고? 대명사 기능을 해. 즉 주목보를 할 수 있어. 주목보를. 알겠니? 그래서 의문 대명사도 주격이 있고 목적격이 있어. 누구처럼? 관계 대명사처럼. 의문 대명사랑 관계 대명사랑 둘 다 똑같이 대명사기 때문에 지절 안에서 주격이나 무슨 격이 될 수 있다? 목적격이 될 수 있어. 알겠죠? 이거 명심해. 우리 영어에서 단골 손님이, 자, 우리 저번에 배우는 형식에 대한 문제, 형식에 대한 것을 응용하는 모든 어법 문제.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많이 나오는 게 수동태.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게 뭐가 있어? 분사. 방대한 양의 분사. 그리고 관계 대명사랑 관계사랑 의문사야. 의문사가 만드는 명사절. 관계사절이랑 의문대명사절은 언제나 서술형 넘버원이야. 서술형 넘버원. 왜? 많이 틀리거든. 막 이상하게 많이 쓰거든. 되게 이상하게 이 의문사를 어떻게 처리를 못해. 알겠니? 근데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은 여러분이 어법 문제도 맞힐 수 있고 서술형을 할 때도 혼동 없이 할 수가 있다는 거. 다시 관계대명사 돌아보자. what으로 돌아보자. What matters most is honesty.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정직함이다라고 했어. 자, 관계대명사 what절이 어디까지 와야 돼?
Most.
most까지. 그럼 얘가 전체 절에서 뭐야? 주어야. 그러면 동사. honest가 뭐야? 주격, 보어예요. 자, 그러면 이 경우에 지금 이 경우에 what을 분석해봐. What. What은 무슨 격이야, 이 안에서? The thing으로 바꾸면 된다 그랬지? 그럼 무슨 격이야?
주어.
무슨 목적격이야? What matters most에 지금 목적어가 되려면은 matter 앞에 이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어딨어? 그 목적격일 수가 없어. 어? Matter가 몇 형식이지? Matter가 몇 형식이야?
일형식.
1형식이야. 얘가 어떻게 주어가 되면 얘가 지금 matter가 지금 목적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얘 그냥 동사야. 1형식 동사야. 가장 중요한, 그 다음에 the thing을 넣어봐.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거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 아니니?
네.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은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잖아. 이것도 문장을 분리시킬 수 있어. 그래서 원래 관계대명사는 모든 문장을 뭐 할 수 있어? 분리시킬 수 있잖아. The thing matter야. The thing matters most. 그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뭐가 되는 거야? 것. 그럼 이게 뭐야? 주어지.
어? 얘가 서술어고 most는 뭐야? 가장 많이니까 뭐야? 수식어잖아. 자, 그 다음에 what we need now is a clear plan. 이건 너무 쉽다. 어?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것. 얘가 이제 목적격이지. 그 다음에 주어, 서술어. 이 명사절은 무슨 역할이야?
주어.
주어, 통사, 주격보어. 그 다음 밑에 she finally, 지금 앞에 이 모든 관계사절도 집에 와서 다 분석을 해야 돼, 너희.
네.
다 분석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she finally achieved what she had dreamed of. 그녀는 마침내
성취.
뭐를?
그녀가 꿈꿔온
꿈꿔왔던 것을 성취했었다. 자, 전체절의 주어가 뭐야? She achieved 뭐야? 서술어. 그 다음에 얘가 목적어야. 이 안에서 what은 무슨 격이야? 관계사절 안에서 목적격이지.
목적.
그녀가 꿈꿔왔다. 이거에 뭐야? 목적어잖아요. 그녀가 그것을 꿈꿔온 거잖아요. The thing을. 그러니까 여러분은 일단은 the thing으로 바꿔놓고 생각하는 것도 연습을 해야 돼, 항상. 어? The thing. 이것도 연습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자, this is exactly what I was looking for. 그럼 여기서 해석을 하면 이것은
정확히 내가 찾.
내가 찾던 것이다. 자, what I was looking for가 하는 역할은 뭐야? 이 절 안에서
주격보.
주격 보어지. What은 무슨 격이야?
목적.
목적격이지.
네.
주어, 서술어 있으니까. 이 서술어가 3형식이잖아. 됐니? 자, 오늘은 일단 여기 갖고 what의 문제를 뽑아줄 텐데 지금 제대로 복습을 다시 해야 될 뿐더러 앞에 여기 특히 소유격부터 시작해서 다 분석을 해서 선생님처럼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이 다시 분석을 해야 된다. 알겠죠?
네.
자, 관계대명사 what을 뽑아줄 테니까는 가지고 가도록 하자..